하게 하면 되겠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기석이 형 자신감 갖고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갖고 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땡인가?
어? 기석이가 쌩을 한다고?
어? 와 씨.
아니지. 12, 12지.
아니. 부유하게. 오, 이러면 좋죠. 부유하게. 상대는 11벼락이거든요.
와, 나는 근데 기석이 형이 진짜 땡땡하는 거 보는 게 소원이다.
아, 맞아. 기석이 형이 땡더블랑 한 번만 봤다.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이거 상대 배더비거든요. 이거 만약 원서치 되면 진짜 좋아요. 진짜 리얼로. 네.
제발 바로.
제발
바로 갈만한데? 바로 갈만한데? 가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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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다
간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도권 주도권대로 있고.
그러니까 이러면 안 좋은 게 봐봐. 재호는 가스 서플 지으면 SCV가 굉장히 오래 쉽니다. 이러면.
오.
어, 맞네.
이러면 결과론적으로 뭐냐? 배떠가 배떠가 아니다.
그쵸?
아니,
우리는 어? 잠깐만. 아, 우리 전진 시리즈인데 하지 말지. 그냥 정석하지.
테크는 테크대로 하고.
이거 12시 starport 같거든요?
아, 잠깐만, 이거 티 나잖아.
투팩 아니야, 투팩? 12시 투팩?
아니야, 이거 starport 같아.
아니, 이거 티 나잖아.
이거 너무 티 나는데 진짜?
투팩 아닌가? 아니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어라, 바탕뼈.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과절.
미네랄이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
오케이, 저거 밑에 SCV 뭐해? 저기 상대도 좀 쬐어요. 우리 안 찍고 이제 찍었죠?
마린 잡으면 안 돼?
어? 뭐지? 아, 말이 그냥 안 잡아준다.
아, starport는 빼서 좀 돌아와야 좋을 것 같은데, 마음 편할 것 같은데. 이득 많이 봤어요. 그래도 barrack 때리고. 아, 나 근데 진짜 왠지 저 3마인에 터질 것 같아. 진짜로. 이거 좀 유인하는 거거든.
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설정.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입가이.
부속
어어어, 아야야!
와, 언덕 데미지. 씨.
한 마리는 뭐 그래도
아, 나 깜짝이야. 내 말이 다 터진 줄 알았잖아.
아깝긴 한데 그래도 뭐
SCV 5개 4개 잡았네. 4개 잡았기 때문에.
와, 근데 기석이 형이 테테전은 안정감이 있네.
잘한다니까, 홍구야. 믿고 봐, 믿고 봐.
오케이.
맞아. 나 예전에 기석이 형이랑 몽형 AS 때 진짜 느꼈잖아, 클래스를. 잘해요, 진짜 기석이 형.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시죠, 대기 중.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입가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입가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라저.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말씀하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 정도쯤이야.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입가이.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SCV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말씀하시죠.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동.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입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네, 갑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타 있나?
다 있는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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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저스! 지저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저스! 공격 안 됐어! 재호 형! 와! 와!
잠깐, 잠깐만, 이거 언덕.
쌌다브로! 쌌다브로! 쌌다브로!
와!
쌌다브로!
아, 미쳤는데?
와, 쌌다!
기석이?
이겼다.
제발. 베슬도 떴다.
그리고 똑똑똑 여보세요? 지금 기석이 형 팩토리를 보세요. 어?
좋은 거 같은데 이제?
<laughs>
아니 방금 솔직히 재호가 너무 아니 방금 재호가 02 방 1 대고 들이댔으면 당 졌거든?
아,
와, 근데 저 뒤에 3탱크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밀리지만 않으면 되잖아, 밀리지만 않으면.
와, 기석이 형 지금 낚아먹기 뒤에 3탱크 저거 봐.
야,
기석이 움직이거든 저거.
오케이, 13타 찍어버렸다. 기석이 미쳤다.
야 이거 진짜 상심 난다.
와,
상심 난다.
와, 기석이 형 지금 와, 12시가 개압박이야.
아니
저거 인베로 12시 오는 줄 알거든.
그리고 홍구가 말한 거 12시 가스 저거 존나 센스다 저거.
지금 모르고 있네.
사요나라! <laughs>
와, 아니 이거
야 기석이 정신 차렸어. 3일업 바로 눌렀어. 공이업 진짜 방금 된대.
오케이, 오케이. dropship 3개에다가.
와,
와,
아니, 나는 이거 스타팅 공사해놓은 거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야,
근데 이게 뭔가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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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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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마인 터졌어, 알아, 심지어. 마인 또 밟아. 아이고. 근데 9시.
길게 길게 보고, 잠깐만 여기
잠깐만, 잠깐만, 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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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니야 짝짝야 안정권이야. 괜찮아.
안정권이에요? 형 여기 너무 라인 잡혔는데요?
공이업 됐다, 공이업 됐다, 공이업 됐다.
근데 밑으로 내려오면은?
공이업 됐다, 공이업 됐다.
괜찮아.
밑으로 내려와도 괜찮아.
에이, 못 옵니다, 이거.
아니 재호가 3가스에서 추가 멀티 지금 이제 못 펴.
탱크 사거리 아시잖아요.
아니, 근데 난 기석이가 이거 싸울 때 vulture 막 탱크에 붙고 이런 걸 잘하더라, 보면은.
<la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플랫이.
기석이 형식 자원 모으기. 지금 800에 700입니다, 우리.
와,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몰래 이거 주식까지 파먹은 게 너무 좋다, 이거 12시 이거.
재호 형이 더 많이 모였네.
와.
12시 진짜 개어진다.
아, 근데 12시 알아. 재호 형이 알아요. 스캔으로 봤어요.
아, 봤어?
아, 진짜? 왜 견제 안 때려?
그냥 끝내려고 안 오는 것 같은데 급해져가지고.
와, 근데 아니 근데 6시에도 탱크 개 씹소름인데?
스타팅에서.
잠깐만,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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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dropship.
Dropship.
그렇지. 와, 완전히, 완전히 적존해버리고.
그렇지. 와.
원탱크만 딱 박아. 오케이.
오, 아래쪽 많이 터졌다.
오케이.
아,
아.
까비, 까비.
스플래시, 스플래시.
다 내려, 다 내려.
아, 7시 벌써 채1 개까비.
와, 기석이 상대방한테 마인 심어놓고 이거 지리네, 이거.
아니 6시 일군 몇 마리 죽는 거야?
6시 원탱크가 또 잡았죠?
어?
아, 열심히 좀만 더 뒤로.
어? 어? 아, 이거 불편한 동건데 이거?
좀만 더 오른쪽으로.
아, 이거
야, 얘들아, 그리고 상대 기한이 이재호 저기 미멀 먹으려 그러거든.
와, SCV
다
정면? 정면?
점프한 거야?
뭐야? 잠깐만, 이거 맞는 판단이야?
자, 이거 맞아?
이거 들어간 거야, 우리가?
예.
Dropship.
잠깐만. 아니, 왜? 이유가 있어, 이거? 들어가는?
아니, 그래, 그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Dropship 다 죽었어요.
아니, 나쁜데요? 아니, 왜 들어갔지?
아니, 왜 갈라 그랬지?
어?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흥분했어, 게임하다가, 이 형.
아니, 근데 괜찮잖아, 아직. 왜?
가스 차이 많이 나, 괜찮아.
아니, 인구 지금 재호 형이 더 많아요, 그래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가스 차이 많이 난다니까.
짭제야, 형이 아까 말한 거 뭘로 들었냐? 테테전은 가스 이거 멀티 하나 차이는 그렇게 안 중요하다니까. 엄청.
아니, 지금 포요 가스량이 천도나고, 병력도 봐봐, 우린 좋아.
아니, 여기 허리를 끊잖아, 허리를.
이미 거리 차가 많아.
그건 맞지.
그래.
그냥 한번 중립적으로 해설해보려고 했는데 짭제가 못하게
아니, 베스트 해보잖아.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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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겼다, 얘들아,
하네. 아? 아하.
와, 기석이 테테전 죽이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와.
나이스.
변수 없어 보인다.
나이스.
와.
기석이 3-1업, 3-2업 지금 일보 직전입니다.
야, 저쪽 팀 울기 직전이에요. 우리는 3위업 밀보 직전이지만.
게임 재호 형 나오고 진짜 완전 극락 극락 이러고 있었는데.
야.
아, 근데 이번 판의 승리 요인은 약간 12시 같다.
12시 온다.
조도대, 조도대.
오, 벌써 바로 가는 거 봐. 기석이 형 집중력 미쳤.
와우.
아니,
와.
와.
자신감 있는 이유가 있었네.
기석이 좋아.
미쳤네.
아니, 그 윤철이랑 할 때랑 약간 그 내뿜는 포스가 좀 다르다.
와. <laughs> 맞아, 포스가 달라, 포스가.
어. 아니, 뭔가 좀 더 여유가 있어, 게임하는 거에.
그니까. 자, 12시 병력 오는 것도 봤기 때문에 잘
탱크, 탱크, 탱크 찍어.
와, 저기 센다, 탱크 센다, 탱크 센다, 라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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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이따이, 이따이, 원탱크, 이따이.
봐보고.
빵.
야, 이것도 낚아먹기 됐죠? 언덕 탱크 신나간다!
나까먹게, 나까먹게,
뭐야?
야!
벌써 다 살아서 나까먹게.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기석이 형 진짜.
와, 와, 밀어버려.
와, 방금 지렸다.
시간 주지 마.
야, 이러면서 정면!
기석이 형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인구수 몇 차이야?
이러면서 정면 진출했어.
인구수 몇 차이야? 차이 많이 나지?
인구수.
이거는
근데 지금 우리 가스, 미네랄 2000에 가스 2000.
10, 10,
아니, 근데 그것도 그건데 지금 이제 질이 다를 것 같은데, 유닛에 약간.
예. 그리고,
우리는 가스 막 미네랄 멀티 못 먹게 하고.
그리고 인구수 180대 150.
그거 내가 말했지. 재호 저 5시 원레이스 까먹었다니까? 저거 dropship으로 제거하러 가잖아, 지금.
와.
그러네.
저게 생각하기 힘들어, 저게.
이제 보겠다.
근데 이거 못 걷어내는 거 아니야?
와, 이것도 이득 봤어.
이것도 이득 받는데
오케이.
상대 미멀.
와, 그리고 3시에 4탱크 마인 대박으로 죽이려고 그랬는데 탱크랑 벌써 다 죽었어.
에비 앨런스.
와, 되는 게 없다 이러면 상대가.
이제 어택으로 아래쪽 병력 걷어내면 게임.
그냥 씹어 먹어요. 씹어 먹어. 씹어 먹어.
이거 나왔다. 이거 포스 나왔다.
야.
와, 이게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야, 이거 K리그의 영호형인데 진짜?
돌았다.
상대 미멀 들었고요. 상대 자원줄 지금 3시 하나 남았습니다.
기석이.
야, 재호도 그래도 7시 라인 지키는 판단은 좋네요. 잠깐 12시.
온다, 정면 온다.
와, 이거 박아주는 거잖아.
뭐야? 박아주는데?
거잖아 이거.
와, 뒤에 3탱 더 있어. 우리 뒤에 5탱 더 있어.
박아주는 거잖아.
이거 지지러시야. 이거 지지러시. 이거 지지러시야. 3, 2, 1. 이거 지지야. 지지 진짜.
<laughs> 아니, 구석이 태태 좀 진짜 잘하는데?
띠디 띠디.
와!
와! 와! 축배를 들어라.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다! 나이스!
축배를 들어라.
와, 진짜 잘한다.
나다!
오늘을 위해서
아, 기석이 너무 잘하는데? 진짜?
아,
내일을 향해서.
와, 기석이.
나이스!
아, 고맙습니다. 진리 형님 10개, 뒷사랑 푸르미 형님 10개.
킹기구이
고맙습니다.